제가 순천에서 태어났다고 한 적이 없는데, 와, 환장합니다 진짜.
나주 출생이야?
이거 이대로 선거 나가면은 허위 경력적으로 해가지고 당선 무효예요. 이걸 꼭 좀 기록해 두셨다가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리고 이 사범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사범대학을 관할하는 것 때문에 좀 알아보시니까 사백 석을 무료로 했더니 너무 많은 분들이 오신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다라고 거기다가 또 거짓말 하시더라고요. 여기 지금 좀 보십시오, 난리 났는가. 그래서 저는 다니면서 이렇게 큰 강연장에서 뵙는 게 사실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것 같고요. 주최 측에서 이렇게 넓은 데서 한다고 그러면 다시는 안 한다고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거 그새 가버렸네? 지금 주최 측에서 말씀하시는 거에 의하면 민주당이랑 조국혁신당에다가 함께 공동주최를 하라고 그랬는데 민주당이 싫다고 했다는 거잖아요. 아까 들으셨죠? 예. 네. 그래서 여기 아까 도의원님도 계시지 않았어요? 도의원님 민주당이시잖아요. 저도 민주당이고. 그러니까 신정훈 의원이랑 이 도의원님이 안 된다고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니, 자기를 모르는데 신정훈 그 얘기 하자마자 아, 난 모르는 일인데 그래가지고 아, 솔직히 말해. 거짓말 하시겠어요, 주최 측에서? 그랬더니 아, 자기는 진짜 모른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 가능성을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놓고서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발뺌하면서 사진만 찍는다. 그게 좀 높은 가능성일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요걸 볼 때 그것도 이제 좀 잘못 아셨을 가능성이 있다. 제가 순천에서 태어났다는 거와 비슷한 수준의 얘기가 아닐까. 어떤 게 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제가 어, 교육연수원장으로서 진상을 규명하고, 민주당 교육연수원장이 광주에 와서 강연을 하겠다는데 민주당에서 지금 반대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아니라고요? 이거는 제가 하여튼 신정훈하고 끝장을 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는 진상이 밝혀지기가 별로 어렵지 않은 것 같으니까요. 까지 아까 오는 길에 제가 여기 강연장 어떻게 찾아가기가 쉽나요? 그랬더니 아, 들어오면 프래카드 크게 걸려있으니까 그거 찾아보고 오라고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봐도 프래카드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다 보셨죠? 프래카드 어디 크게 걸려있는 거? 대단합니다, 나주. 그래서 제가 아, 이게 어떤 건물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어, 어떤 모양입니까? 그랬더니 건물 한 개밖에 없다고. 들어오는 순간까지도 건물 한 개밖에 없다고 해서 아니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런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민주주의 지켜내기라는 제목으로 여기저기 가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민주주의를 지키기에 앞서서 건물 개수 세는 법, 그다음에 뭐 프랭카드 거는 법, 뭐 이런 거에 대한 교육을 먼저 다음에 잘 하겠습니다. 증오와 분노를 에너지원으로 타자화와 갈라치기를 끊임없이 반복한다. 나는 문재인을 증오한다. 윤석열이를 검찰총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난 조국을 증오한다. 윤석열이가 검찰총장이 되는데 책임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최강욱을 증오한다. 저놈이 윤석열 인사, 인사검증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그럼 막 분노해요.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아니다, 최강욱은 그때 인사검증한 결과 반대했다고 여러 번 얘기했다 그러면 개소리 하지 마라. 다시 한번 따라서 보시겠습니까? 생각하면서 살지 않으면
생각하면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감사합니다.